안녕하세요. 오늘은 MBTI가 ESFP인 제가 1년 동안 잘 사용한 다이어리 소개해 보려고 해요. 저는 원래 다이어리만 보면 못 참고 다 사고 연말에 다 버리고 이걸 반복했는데요. 그런 제가 이제는 나름 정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총 6권입니다. 첫 번째는 매일 사용하는 메인 다이어리 불렛저널입니다. 제 채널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불렛저널로 삶을 조금 더 다채롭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3년째 사용 중인데 매년 저에게 더 맞게 조금씩 수정되고 있어요. 매년 초에 세웠던 목표들을 계속 상기시켜주면 생각보다 1년 동안 이루는 게 많더라고요. 불렛저널 자세한 영상은 따로 준비해볼게요. 두 번째 데일리 노트는 모닝저널입니다. 보통 하루를 시작하기 전 아침에 적는 노트인데요. 공장 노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날짜, 기상시간, 기상 후 느낀 점. 어느 날은 꿈 얘기를 적기도 하고 수면의 질이 안 좋았던 날은 전날 밤에 반성을 적기도 하고 다음은 큐티하면서 기억에 남는 구절이나 느낀 점도 간단히 적어줘요. 일상 속 당연하지만 감사한 세 가지도 적어줍니다. 마지막 데일리 노트는 Hobonichi 5년 기록입니다. 이 노트는 이렇게 2026년부터 2030년을 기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제가 올 8월부터 사춘기가 오면서 인생의 방향에 대한 고민과 생각이 최고를 찍었거든요. 힘들다는 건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고 이 과정을 기록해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과정은 여기에 담겨 있겠죠. 나머지 이 세 개의 다이어리들은 데일리는 아니에요. 필요에 맞게 찾아 쓰고 있습니다. 먼저 이 미니 다이어리는 아이디어 노트예요. 이 다이어리는 원래 일반 미니 다이어리인데 이렇게 테무에서 산 스티커로 꾸며줬어요. 이 노트는 항상 소지하고 다니면서 수시로 생각나는 아이디어나 생각들을 적어줘요. PVC 커버인데 이렇게 수납이 가능해서 스티커를 넣어줬어요. 작고 가벼워서 매일 들고 다니기 좋아요. 다음은 독서 필사 노트입니다. 매일 사용하진 않고 완독 후 표시해두었던 문장들만 적어줘요. 힘들거나 생각이 많을 때 적어둔 문장들만 읽어줘도 위로가 되더라고요. 나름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아끼는 노트예요. 생각 쓰레기통이라고 붙여줬는데요. 무슨 심리상담 받는 것처럼 생각이 많고 답답할 때도 찾게 되고 좋은 일이 있을 때도 찾게 돼요. 이 안에는 정말 많은 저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보통 걱정이 많은 날 두서없이 쓰다 보면 스스로 치료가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고민이나 걱정이 큰일이 아니라는 것도 느끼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것도 알아가게 되고 진짜 나를 알아가고 찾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복잡했던 머리가 정리되기도 하고 저의 30대가 담겨 있을 노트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이라면 저와 같은 기로 덕후이실 것 같은데 여러분은 기록을 왜 하시나요? 전 기록하는 당시의 치유도 있지만 나중에 돌아보면 잊고 지냈던 나의 감정과 생각들의 변화들을 볼 수 있고 그냥 흩어졌을 조각들을 다시 한번 잡아주면서 나라는 사람을 만들어주는 느낌? 저는 기록을 시작하면서 나는 생각보다 더 삶의 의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임을 알았어요. 매일 하는 일에서도 그 의미를 찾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려워요. 물론 성취감, 인정, 성장, 최선의 솔루션 제공 모두 의미가 있지만 생각만 해도 설레고 가슴 뛰는 의미를 찾고 싶달까요? 아직은 명확한 답을 못 찾았지만 나 스스로 만족하는 삶 또한 의미 있는 삶이니까 미래를 생각하다 현재 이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게 하루하루는 열심히, 먼 미래는 느슨하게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걸로 제 삶의 의미를 찾고 있어요. 계속해서 기록하면 매년 조금씩 더 뚜렷한 방향이 보이겠죠? 저와 비슷한 고민을 갖고 있는 친구랑 대화하는데 삶에 애착이 있는 사람들이 삶의 사춘기도 오고 고민도 많지만 이런 끈을 놓지 않는 사람들이 후회도 덜해. 우린 그냥 삶에 애착이 많은 거야 라고 해주었는데 그 말이 위로가 되더라고요. 저처럼 하는 일에 혹은 더 큰 인생의 의미, 방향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우린 하나뿐인 소중한 우리 인생을 애틋하게 잘 살아가고 있다고 해주고 싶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